안녕하세요. 추억과 웃음을 전하는 BBS 뉴스 인사드립니다. 모두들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셨나요? 오늘은 개강 특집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뵐 텐데요. 먼저 지난 학기의 하이라이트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학기 말을 화려하게 장식했던 2학년의 연극제 7번 방의 선물 다들 기억하시나요? 아직도 배우들의 혼신의 연기가 잊혀지질 않습니다. 연극제 그 생생한 현장으로 다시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7번 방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MC를 맡은 한상호
김하은입니다. 상호씨, 상호씨, 상호씨! 하고 빨리 연극이나 보러 가시죠.
뾰로롱.
난 오덕태햇.
난 리더 음악은 나의 소울.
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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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난 김현승. 난 박승희. 나 미쳤나?
뭐야 쟤?
아무튼 미션 탐정단 출동!
저기 방아봉 좀 찾았어요. 제가 방아봉 찾아주세요.
어디 한번 불 붙여봐라.
닥치라.
별빛이 내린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만 아직도 내게.
교회 나가서 주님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줘. 먼저 천국에서 기다릴게. 정말 천국에 갔을 때 한 명이라도 없으면 슬플 것 같아. 사랑하는 나의 best friends에게.
네, 정말 재미와 감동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연극제였습니다. 지금부터 2학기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8월 21일부터 22일까지 개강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수련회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였는데요. BBS에서 촬영한 강의와 집회들로 가득 찬 은혜로운 수련회 영상, 지금 함께 보시죠.
All creation cries to you, worshiping in spirit and in truth. Glory to the faithful one, Jesus Christ, God's Son. All creation gives you praise. You alone are truly great. You alone are God who reigns for eternity.
2013년 여름 벨국제학교에서 개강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1박 2일간의 뜨거운 여정이 여러분의 중보 속에 완성되었는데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8월 22일 오전 이용남 교장 선생님께서 바이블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성경을 꼭 읽어야 하는 이유와 말씀의 능력의 위대함에 대해 알 수 있었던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구별되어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강인하게 알려주신 강인중 집사님의 문화특강이 있었는데요. 21세기의 대중문화의 정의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이 문화를 받아들여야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참 나눔을 실천하시는 송주영 전도사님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삶을 통해서 참된 나눔에 대해 깨달을 수 있었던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발바닥 선교회에서 일하시며 필리핀을 사랑으로 섬기고 계신 박종수 목사님의 로마서 설교를 들었습니다. 로마서를 속속들이 설명해 주셨고 값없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 깨달을 수 있는 값진 말씀이었습니다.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뜨거운 눈물의 기도로 주님을 높여드렸는데요. 비록 1박 2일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낌없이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열방을 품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살아갈 것이라는 결단의 마음을 깊이 새길 수 있었던 은혜로운 수련회였습니다.
힘찬 연어처럼 세상의 유혹을 다 거스릴 세대 하나님 나라와 주신 사명 위해 불가능을 가능케 할 기적의 세대.
이용남 교장 선생님께서 한영신학대학교 명예철학박사 학위를 수여받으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학생들과 선생님들께서도 많은 축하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올해 대한민국의 날씨는 아열대 지방인 스리랑카보다 더 덥다고 합니다. 이미 입추는 지났지만 그런 기준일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듯한데요. 남은 여름날을 지혜롭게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정상일과가 시작되었습니다. 계속되는 더위에도 무기력해지지 않고 벨의 정신으로 하루하루 결실을 맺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벨이라고 부릅니다. 지금까지 BBS 개강 특집 뉴스의 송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